네, 오늘 저는 아주 놀라운 특권을 허락받았습니다. 그것은 헤브론 선교대학을 여러분에게 알리고, 그리고 또 헤브론 선교대학으로 여러분을 초청하고 초대하는 그러한 일에 귀한 특권을 누리게 된 것은 주님의 권능의 날에 주의 백성이 거룩한 옷을 입고 즐거이 헌신하니 새벽 이슬 같은 주의 청년들이 주께 나온도다. 이것은 역사의 주관자이신 우리 살아계신 우리 하나님께서 이 역사의 마지막 날에 이루실 아주 위대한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선포해 주신 성경 속에 나타난 하나님의 역사의 비밀입니다. 주님의 권능의 날에 행하실 일이 있다고 말씀합니다. 이 역사 속에 이루어지는 하나님 나라의 가장 뚜렷한 예표 내지는 징조가 있다고 하면 그 징조를 살펴보는 눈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대한 감각입니다. 주님의 권능의 날이 이 땅에 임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아시다시피 지금 우리는 극도의 혼란의 시대를 맞이하고 있고, 이것은 결국 우리 모든 인류가 벗어날 수 없는 이 타락과 이 죄악의 홍수 속에서 지금 우리가 방황하고 고통하며 겪고 있는 일 중에 하나입니다. 질서와 권리가 무너지고 도전을 받고 그런 천부적 인권이 통째로 흔들리는 때를 살고 있습니다. 무엇이 옳아야 할지 알 수 없는 이런 다원주의와 참 향방을 잃어버린 인류의 이 폭주는 누구도 막을 수가 없습니다. 스스로 정화 능력을 잃어버린 것은 일찍이 모든 인간들의 동일한 이 세대에 대한 고백이었습니다. 근데 이때야말로 하나님의 권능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기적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보고 싶은 건 이 역사의 참 주인이신 주님께서 이 역사를 향하여 베푸시는 하나님의 자비와 구원의 그 일입니다. 근데 그 일이 이루어지는 가장 핵심적인 일이 바로 뭐냐면 주님의 권능이 나타나는 그날에 주의 백성이 거룩한 옷을 입고 즐거이 헌신하는데, 저기 교회의 모습을 말합니다. 진정한 참된 교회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 중에 가장 백미와 같은 그런 일은 새벽 이슬 같은 주의 청년들이 주께 나오는도다. 즉 역사를 바꾸려면 사람이 변해야 하고, 사람을 바꾸려면 사람의 중심 그 영혼이 바뀌어야 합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이 땅에 행하시는 가장 위대한 일 중에 하나가 바로 주의 청년들, 새벽 이슬 같은 세상에 섞이지 아니하고 그리고 시류에 떠밀려가지 아니하고 흉내내거나 거기에 종노릇하는 자가 아닌 오직 하늘에 속한 자요 하나님의 권능을 입은 바로 새벽 이슬 같은 구별된 주의 청년들이라는 것입니다. 잘 알려진 찬송에는 이런 가사가 있습니다. 뜻없이 무릎 꿇는 그 복종 아니요, 운명에 맡겨 사는 그 생활 아니라, 우리의 믿음 치솟아 독수리 날듯이 주 뜻이 이루어지이다 외치며 사나니.
누가 이 노래를 부를 수 있겠습니까? 누가 감히 이 세상을 향해서, 이 도도한 세상을 향해서 감히 이 믿음의 고백을 할 수 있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아는 자, 그는 강하여 용맹을 발하리라 라고 말씀하신 새벽 이슬 같은 주의 청년들입니다. 그 사람들 어디서 볼 수 있을까요? 예, 눈치 보거나 밥벌이에 끌려가지 않는, 곧 죽어도 한 인생 운명 걸고 하나님의 진리 앞에 자신을 내던질 줄 아는 그런 용기 있는 청년들이 필요한 것입니다. 이천십칠 년 주님께서 여기 헤브론 선교대학을 세우게 하셨습니다. 단 하나입니다. 하나님 그분을 아는 자, 성경의 진리를 온 몸으로 던져서 그 진리를 체득하고 무장할 하나님의 새벽 이슬 같은 청년들, 바로 그들을 세울 하나님의 대학을 세우라고 주님 명령하셨고, 거기에 순종한 믿음의 사람들이 순종하여 세워진 학교가 헤브론 선교대학입니다. 이 세상을 변화시킬 하나님의 사람들을 위해서 준비된 헤브론 선교대학은 목적 자체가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이웃을 사랑하며 진리를 위해 싸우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들을 세우는 것입니다. 수많은 대학이 전 세계 모든 나라마다 포진해 있습니다. 그러나 감히 이 용기를 가지고 세상을 변화시킬 하나님의 사람들로 세워질 주님의 새벽 이슬 같은 청년들을 위한 대학 썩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자, 용기 있게 하나님 앞에 도전하십시오. 그리고 순종하십시오. 여러분이 아니라 여러분을 부르신 주님이 그분의 거룩한 권능과 그 약속으로 이 땅에 주님 살아 계심을 드러내실 것이며, 그리고 역사를 바꾸시는 기적을 당신으로부터 시작하실 것입니다. 용기 있게 두드리십시오. 헤브론 선교 대학입니다. 할렐루야.